사순절은 영어로 Lent라고 합니다. 그 어원은 만물의 소생을 뜻하는 것으로 그리스도의 수난을 통해 인류에게 주어진 영원한 생명을 의미합니다. 제2 수요일부터 시작하여 부활절까지 그리스도의 수난과 부활을 기념하며 금식하며 기도하는 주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에게 배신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몸에 내리치는 채찍을 맞으시며 침묵하셨습니다. 주님은 조롱과 멸시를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물과 피를 모두 쏟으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마태복음 27장 46절 말씀. 예수님은 버림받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 40일간 광야에서 금식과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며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로 다짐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고난의 길을 묵상하며 예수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실천적 사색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